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건립돼 현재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평택시외버스 터미널이 관리 부실과 노후화로 이용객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특히 휴게시설 바로 옆에 위치한 남자 화장실은 내부가 훤히 보이는 구조로 개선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터미널 안에 위치한 남자 화장실은 출입문이 없는 개방형 구조로 외부에서 화장실 내부가 그대로 보이는 형태입니다. 남자 소변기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지만 소변기 앞에 서면 뒷모습이 적나라하게 노출돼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시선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출입문, 출입문도 다 거의 거의 다 안 돼요. 잠금이 거의.
일단은 기본시설부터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야기했던 도나 시에서 이제 뭐, 뭐 좀 도움 주시면은 그거는 설계가 돼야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예. 직선으로 보이니까.
이와 관련해 시 관계자는 평택시외버스터미널의 경우 민간시설이기 때문에 예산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며 올해 경기도가 추진 중인 버스터미널 인프라 개선 사업 공모에 선정될 경우 예산 편성 방안을 검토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에서 예산 배정이 된다고 하면 그걸 근거로 해서 민간 투자자한테 이제 그렇게 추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 평균 이천여 명이 이용하는 공용시설인 만큼 보다 세심한 관리와 시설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